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로 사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예수님께서 무덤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기쁘고 감격스러운 또 감사한 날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친히 제자들 가운데 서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이 말은 유대인들이 일상적으로 그냥 생활 가운데서 나누는 그런 샬롬, 우리가 잘 아는 샬롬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나 혹은 공동체나 어떤 단체나 여러 가지 뭐 마음으로 또 육체적으로 개인적으로 뭐 삶의 생활의 여러 가지 것들에 모두에게 적용되는 그런 말 가운데 하나죠. 평안과 또 안정의 삶과 생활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오늘 이 부활주일, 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선언하신 이 평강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게 또 충만하게 차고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 귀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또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저들에게 보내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죠. 그 주님을 우리가 믿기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우리 또한 얻었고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해서 그 결과로 인해서 죽게 되지만 우리는 주님을 믿는 것처럼 다시 부활한다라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살아갑니다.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살아갑니다. 고난과 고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핍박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의 결과는 죄의 결과라고 말씀드렸어요. 사탄의 유혹으로 넘어간 우리 연약한 우리의 삶을 사탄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이에요. 이 당시에 가지고 있었던 그런 제자들도 같은 문제 가운데 속해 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염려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 상황 가운데서 주님께서 나타나신 것이에요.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이 모든 일들을 초월해서 선포하신 것이 뭐냐면 평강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모든 삶에, 여러분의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문제 가운데 이런 것들을 뛰어넘는 초월의 평강이 풍성하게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부활의 계절에 또 이 부활의 부활에 정말로 우리가 이러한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차고 넘쳐야 되는 것이죠. 제자들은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염려했어요. 평강이 사실은 없었지요.
우리가 요즘 살아가면서 평강을 원하지만 평강이라고 하는 것이 참 마음에 자리 잡고 우리의 모든 삶을 편안하고 평강하고 안 평안으로 인도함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다. 우리가 자신 있게 이야기는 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제자들도 그때 상황이 그랬어요. 근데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평강을 잃어버린 그런 이유가 거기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두려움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도 지적을 하신 거죠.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그런 거죠. 왜 평강이 없습니까? 그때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때 상황은 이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예요. 몇몇 사람들에게 나타난 그 후입니다. 예수님이 이미 부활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지만 그들 마음속에 아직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잡아 죽였던 그 무리들을 생각을 해보니까 그 다음 차례가 누구냐? 바로 우리들 아니겠느냐. 그래서 제자들이 그 생각 때문에 불안하고 염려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한 공포가 가득 차 있어서 모든 문들을 꽉꽉 걸어 잠그고 있는 것이에요. 두려움이 그 속에 마음 잡고 있으면 평강이 있을 수 없는 거죠. 그 두려움이 그 평강을 다 몰아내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돌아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 평안하지 않아요. 뭐 가정적인 문제, 뭐 여러 가지 개인적인 문제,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뭐 우리 속에 두려움이 있으면 평강이 있지 않아요. 누리지 못하면서 살아갑니다. 제자들이 그랬다는 것이에요. 근데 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왜 의심하였느냐는 거예요. 의심이 있기 때문에 참된 평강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건가? 우리가 환상을 보고 있는 것 아닌가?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착각하고 있는 것 아닌가? 정말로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시체가 어떤 사람에 의해서 도난당한 것 아닌가? 그리고 부활했다라고 얘기하는 것 아닌가? 이런 여러 가지 정황과 상황 때문에 제자들이 지금 의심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그 의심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들이 평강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에요. 의심이 있으면 평강하지 못합니다. 평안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불신앙입니다. 믿지 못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 말씀 가운데 보니까 삼십구 절과 사십 절에 주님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야, 내 손과 내 발을 한번 봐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나를 또 만져봐라.
한편으로는 주님이 살아나시고 자기네들 눈앞에 딱하니 나타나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놀라기도 하고 기쁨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의심되기도 하고 이런 것이에요. 자기들이 두려워서 문을 다 꼭꼭 걸어 잠그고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갑자기 순간에 예수님이 땅 앞에 나타나신 거예요. 얼마나 놀랐겠어요. 또 기뻤겠습니까? 마음속에 의심이 있고 또 두려움이 있고 불신앙이 있었는데 정말로 내 눈앞에 나타났거든요. 예수님께서 부활했다라고 하는 소식은 들었지만은 아직도 의심이 있었던 거죠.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읽지는 않았지만 그 바로 앞절에 있는 그런 단락을 보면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들이 그 자리에 함께 하면서 그들이 경험했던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과 함께 두련두련 얘기를 하면서 가고, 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 우리 마음도 뜨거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나중에 보니까 아, 그분이 예수님이었다는 그런 사실을 듣고 마음이 뜨거워져서 내가 지금 올라왔다. 그 이야기를 하고 나누고 있는 가운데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이에요. 그런 얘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의심한 것이에요. 믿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도마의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나는 믿지 못하겠다 이거예요. 내가 직접 보지 않고는. 손에 난 못자국, 허리에 난 창자국, 내가 만져보고 내가 그곳에 손을 넣어보면 믿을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도마를 향해서 내 손을 만져봐라. 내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믿지 못하는 그런 불신앙 때문에 우리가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지낼 수밖에 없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하시고 명령하시는 평강이 우리 가운데 없다는 사실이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여서 부활하신 주님을 예배하기에 모인 여러분들, 부활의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십자가의 부활의 능력을 믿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심과 같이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평강 아닙니까? 세상에서 주는 것보다 훨씬 좋은 거죠. 뭐 비교할 수조차 없는 것이죠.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는 주의 음성을 들으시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평강에 자리 잡기를 원합니다. 두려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으면, 염려와 의심이 내 마음속에 있으면 평강이 있을 자리가 없어요. 주님께서 주시는 오늘의 이 말씀 평강을 여러분 마음과 여러분의 심령에 깊이 심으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염려와 두려움과 불안을 다 떨쳐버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평강이 우리 마음속에 늘 자리 잡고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야 예수님의 평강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평강이 우리 속에 계속 머무를 수 있을까요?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연구를 하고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을 체험할 때 사실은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내 눈으로 직접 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체험했을 때 비로소 우리가 평안함이 넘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참 신비로운 종교 가운데 하나입니다. 내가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체험해야 때로는 이해도 되고 때로는 믿어지기도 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참된 평강이 있는 것이에요. 믿어지지 아니하면 그냥 이성적으로 어떤, 어떤 감정적으로 믿다 보면 그것이 오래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것에 한번 의심이 들어가면 걷잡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확실한 믿음 가운데, 예수님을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 확실한 믿음 가운데, 그런 주님을 만나는 그 귀한 일이 있을 때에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형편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께서 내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주관하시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내 속에 있기 위해서 온전히 믿어야 될 뿐만 아니라 말씀 가운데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가운데서 그 말씀 나에게 믿어질 때에 내가 확실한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설 수 있다는 사실이지요. 복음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복음에 대한 믿음이 온전히 내 가운데, 나, 나 가운데, 내 가운데, 나, 내 마음과 내 심령 가운데 차고 넘쳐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본 말씀 사십사 절 이하에 있는 그런 말씀을 보니까요, 주님께서 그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하시는, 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 저희의 마음을 열어서 깨닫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마음을 열어가지고 전에 말씀하셨던 그 모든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말씀하시니까 그들의 마음이 평안함이 넘치기 시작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하게 믿을 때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깨달을 때에 우리는 든든히 설 수 있고 이 평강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는다는 것이에요. 물론 내 주변과 내 상황과 여건과 조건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죠. 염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움 가운데 있지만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은 말씀으로 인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한 참된 평강이 자리 잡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뭔가요? 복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복음이에요. 이 복음을 믿고 말씀을 믿을 때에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이고 참된 평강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삼십이 절의 말씀, 우리가 본문으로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 삼십이 절의 말씀 보니까 엠마오의 두 제자가 하는 말씀이 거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할렐루야. 주의 말씀이 내 속에 살아서 역사하시고 주의 말씀이 내 속에 역사하니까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엠마오로 내려가면서, 왜 엠마오로 내려갔습니까? 예수님의 제자인데 예수님이 돌아가셨거든요. 이제 할 게 없어진 거예요. 다시 고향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시골로 내려가서 이제 농사나 지어야 되겠다. 혹은 뭐 다시 배나 좀 타야 되겠다. 그러려고 내려가는 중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일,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듣다 보니까 복음이 그 속에 들어오니까, 그 말씀이 내가 믿어지니까, 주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니까 우리가 뜨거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가서 같이 음식을 나눌 때 보니까 예수님이거든. 그때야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인 것을 알고 그 즉시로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자들과 만나는 가운데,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그곳에 나타난 것이에요. 주의 말씀이 내 속에 임재할 때에, 이것을 온전히 믿을 때에 내가 참된 은혜와 평강 가운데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사십구 절의 말씀 보니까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우리에게 보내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회개의 역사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라고 하는 복음을 너희들이 증거해야 된다라고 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이 성에 머물고 있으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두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염려 가운데 있었지만, 불안 가운데 있었지만, 성령이 우리 삶을 지배하게 될 때에, 성령의 삶이 우리 속에 풍성하게 차고 넘칠 때에 우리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건 이후에 되어지는 그런 성령의 충만한 오순절의 사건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오순절의 사건이 나타난 이후에 제자들의 삶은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성경의 말씀을 보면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핍박받고 매맞고 감옥에 갇히는 것을 당연하고도 감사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성령이 임할 때에, 성령이 내 마음과 내 심령 속에 임할 때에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과 함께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성령님을 따라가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한 삶이 될 때 내 삶 속에 참된 평강이 차고 넘치는 것이죠. 제자들의 삶이 그랬으니까요. 그리고 나가서 전하고 증거하라는 말씀이 사십육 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평강을 얻은 사람들, 주님께서 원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합당한 것이죠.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것이 합당한 일이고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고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까 광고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쿠바 선교자 선교를 하면서 현지 목회자를 위해서 우리가 개인별로 혹은 가정별로 선교를 함께 하면서 동참하는 것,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영원한 새 생명을 얻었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을 함께 나누는 것이죠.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핍박받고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을 당연하고 마땅한 것으로 여기고 감사했듯이 우리가 구원받은 사실에 대해서 이 사랑을 함께 나누는 것에 대해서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나의 사명으로 알고 함께 기도하면서 동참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은혜를 함께 나눌 때에 그곳에서 복음의 사역이 차고 넘치는 거예요. 늘 말씀을 드리지만 그곳에 있는 그러한 현지인들도 어렵고 힘든 그런 삶이지만 다른 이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며 선교 여행을 떠나요. 함께하는 그런 귀한 아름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돕고 함께 은혜를 더하는 것이죠. 이 부활의 계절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주님께서 여러분들 향해서 선포하시는 이 평강이 차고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 평강의 은혜가 우리 속에 차고 넘쳐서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이들도 함께 이 은혜를 나누고 평강을 나눌 수 있는 귀한 축복이 이 부활의 계절에 여러분들과 저에게 풍성하게 차고 넘치고 흘러넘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